네, 이번에는
네.
요즘에 이슈가 되고 있는 쇼트트랙
네.
박지원
박지원. 아, 이름 우리 조카하고 이름 똑같네.
천구백구십육 년 구월 이십삼 일.
음. 이, 이 박지원이란 분 작년부터 조금 작년, 오, 작년, 재작년부터 되게 운이 안 좋아요. 이분이 지금 적고 있는데 작년은 내가 예를 들어서 무슨 목표, 목표 달성을 하려면 이분이 목표 달성을 못하게 된 아마 해운년이 기었을 것 같아. 굉장히 작년, 재작년이 안 좋았다 이렇게 들어오거든.
잠깐만요. 지금 <laughs> 그거 물어보는 게 아니라, 예, 예, 예.
아니 그렇게 일단 하고 가자고.
황대헌
응.
천구백구십구 년
음.
칠월 오일.
음.
이 두 분 궁합하고
이분, 음,
요번에 좀 사건이 좀 있었는데,
음,
그 박지원 선수가 넘어졌거든요.
음.
황대헌 선수랑 이제 경쟁을 하다가 황대헌 선수의 팔에 의해서 좀 넘어지는, 넘어져서 금메달을 못 뗐, 못 땄어요.
아, 그래요?
네, 못 땄는데
올해예요?
며, 며칠, 며칠 전이에요 지금.
박지원 선수가 며칠 전, 작년 재작년 때부터 이분 박지원 씨가 이제 개인적으로 보자면 이분이 목표 달성을 했을 때 내가 산 꼭대기 입구에서 넘어지라는 수거든.
<laughs> 네. 네.
예를 들어서 뭐 황대헌 이분이 끼지 않았더라도 본인 스스로 넘어져도 넘어지라는 수거든. 운이 그만큼 나빴다고 보시면 돼. 근데 우리 지금 황대헌 씨를 놓고 놓다 보니까 이분은 마음이 너무 급해요. 그리고 이 마음이 너무 초조해요. 그래서 조금 성급한 마음을 좀 내려놨다면 좋을 텐데 불안한 마음이 너무 커요, 이분한테는. 그리고 이 승부력에 내가 즐기면서 승부력을 가져야 되는데 불안한 승부력은 나뿐만 아니라 옆에 있는 어, 타인까지 방해를 하는 성향이 있단 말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일부러 아마 궁합을 보라 그랬을 때 일부러 본인이 뭐 팔에 이렇게 했던 이렇게 했던 일부러 그러지는 않았으리라고 나는 보여. 그냥 내가 급한 성향에 내가 뭐 박지원 선수를 뛰어넘겠다 그런 마음도 아니야. 내가 빨리 달려가야 되겠다. 그 마음이 너무 급했던 것 같아. 나도 한번 이기고 싶다. 꼭 이 형이 아니더라도 이분 성향 자체가 그렇다고. 이분 성향 자체가 정말로 어렸을 때부터 우리 열등감이라 그래야 됐잖아요. 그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 자기가 여기까지 왔을 때 자기 나름대로는 진짜 내가 이거 아니면 안 된다는 그런 생각을 정말 즐기고 왔으면 좋으련만, 두 분을 놓고 봤을 때는 한 분은 즐기면서 왔던 것 같고 한 분은 너무 초조한 마음에 달려왔던 것 같아. 그랬기 때문에 그 초조한 마음이 너무 이 불안증으로 어, 변해버리지 않았을까? 어떻게 보면 저는 모르겠어요. 황대헌 씨가 굉장히 안타깝게 보여요. 그 실력이라면 천천히 가더라도 어떻게 천천히 가겠어요? 마음을 천천히 가라는 뜻이야. 근데 이분 성향이 그게 안 돼. 이분 성향이 그게 안 되고 그냥 나 비 오는데, 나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지금 이백 밀리미터, 삼백 밀리미터 비가 내리고 있어. 아, 트럭을 타고 나는 그 앞에 안 보이는데 나는 저기 빨리 가야 돼. 딱 그, 어, 마음이야. 그 시야가 흐트러질 수밖에 없는 거지. 어? 그래서 본의 아니게 이분 또 사주가 어? 작년 재작년에 분명히 안 좋다 그랬어. 올해까지도 안 좋아. 근데 이분 사주가 안 좋은 데다가 이리 둘을 합쳐놨어. 형이 동생이 형을 밀어줄라 한, 한다 그래도 그게 밀어줄 수가 없게 돼버리는 형국이라는 뜻이지. 그렇기 때문에 누가 자 잘못이 아니라 운 자체로 너무 안 맞는 시기에 둘이 합쳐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일단 형을 이기려는 마음과 뭐 열등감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그건 아니라고 봐요. 그냥 어, 열등감보다 내가 나도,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냥 열등감만 있다, 자기가.
나도 가고 싶다. 앞에 그냥 아무 생각이 안 나. 나는 저거 목표 달성에 빨리 뛰어가야 되겠다. 나 빨리 뛰어가서 깃발을 내가 잡으면 된다. 이 생각으로 뛰어갔던 것 같아. 그 장, 그래서 옆에 있는 장애물이 안 보였던 것 뿐이라고 나는 보여. 그냥 박지원이나 이분을 갖다 제끼고 내가 올라가서 어떻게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아닌 그냥 앞만 보고 달려갔던 것 같아. 옆도 안 보고 뒤도 안 보고 그냥 아무 옆, 옆을 봤더라면 이런 일은 조금 없었겠지. 근데 그런 너무 내가 과도한 욕심이 너무 가하지 않았나 싶어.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까지 너무 힘들게 망쳤던 것 같아요.